네, 안녕하세요. 쓰리디 운전게임 개발자입니다. 네, 오늘 테스트 해볼 것은 바로 요 펠리세이드의 내부입니다. 제가 커뮤니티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펠리세이드 내부가 참 멋지거든요. <laughs> 멋지거든요. 네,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시면 어, 이렇게 핸들은 안 돌아가지만 돌아가게 할 거고, 그리고 유아이 바꿀 거고, 핸들 유아이, 계기판 움직이게 할 거고, 네, 어쨌든 이런 걸 할 겁니다. 여러 가지 기능도 놓고. 네, 보시면 이렇게 매우 어, 깔끔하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계기판 빼고요. <laughs> 계기판 위쪽에 뚫린 부분이 있었네요. 지금 보니까. 어허. 네, 이렇게 어쨌든 내부였습니다. 아주 간단하게 내부를 테스트 해봤는데요. 네, 여러분 이 기능 아실지 모르겠습니다. 보시면 스마트폰 들어가서 카메라 버튼에서 이렇게 해서 보는 시점을 바꿀 수 있는데요. 이걸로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뒷좌석을 보시면 어, 이렇게 뒷좌석도 모델링이 잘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. 네, 뒤에 트렁크도 모델링이 예쁜 걸 볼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펠리세이드가 내부가 만들어졌는데요. 네, 어떠신가요? <laughs> 네, 최근 나온 차 중에서 네, 내부가 좋은 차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다시 외부로 돌아가서 네, 외부는 네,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. 한번 보시면 브레이크 등 잘 들어오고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제가 도로 차선 안 그어져 있는 데를 많이 그어봤는데요. 네, 한번 펠리세이드를 타고 네, 구경하면서 가보죠. 이쪽 신호등 작동되게 만들 거고요. 서울역 앞 신호등. 네, 그리고 랩 좀 좀 줄이고, 그리고 조금 더 엔피씨 차 안 다니는 곳은 엔피씨 차를 추가할 예정입니다. 이렇게 여름방학이 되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작업이 나오기 시작하는데요. 네, 커스텀 오브젝트 공유 기능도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만들었고요. 다 이제 업데이트만 할 일만 남았군요. 네, 이렇게 가셔서 이쪽 도로에 차선이 많이 안 그어져 있었는데 많이 그어놨고요. 네, 그리고 좀 올바르지 않게 차선이 그어져 있던 곳은 네, 올바르게 그어놨습니다. 네, 이렇게 이쪽까지 다 그어졌고요. 네, 저쪽에 용산까지 건물도 몇 개 추가하면서 네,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. 도로가. 그러면 여기 건물도 새로 생기고, 그리고 차선도 여기 다 그어져 있고 예쁘게, 그리고 어, 여기 영, 용산 전쟁박물관까지, 전쟁기념관까지 쭉 건물이 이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쪽 신호등 추가할 거고요. 교차로에. 그리고 여기에 차선만 더 그으면 됩니다. 어쨌든 이렇게 어, 좀 맵이 확장될 예정인데요. 점점 네, 좀 천천히 확장되지만 네, 확실히 확장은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. 네, 보시면 맵을 보시면 어, 맵이 여기 있죠. 이렇게 많이 그어져, 그어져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. 이쪽에 확장해서 보면 이렇게 많이 생긴 거 볼 수 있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다양한 맵이랑 여러 차들이 추가될 예정입니다. 여름방학 동안. 네, 일단 이건 최대한 <laughs> 빨리 업데이트할 예정이고요. 왜냐하면 차가 많이 남아있어가지고 여름방학에 추가할 모델링 다 준비해놨습니다. 그리고 소방차, 소방 모드 만들고 미션 모드 하나 그렇게 마무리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강남도 만들고 있으니 기대해주세요. 네, 그럼 펠리세이드 내부를 배경으로 네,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그럼 이만 이만.